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은 아이엠스타 반짝이 스티커 가방 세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상자 안에는 사용 설명서, 반짝이 색지 24장, 작업 시트, 롤러, 스티커 제거용 스틱, 세 가지 모양의 스티커가 각 2장씩 들어있고요. 스텐실 3장, 카드 3장, 다이어리용 데코 시트, 마지막으로 짜잔! 가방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예쁜 반짝이 스티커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자, 먼저 세 가지의 종류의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이 중에서 먼저 선택한 다음에 캐리는 나비, 그리고 무지개, 또 뭐 해볼까요, 여러분? 토끼, 얼굴, 곰돌이도 귀엽다. 곰돌이도 할까요, 여러분? 자, 곰돌이, 그리고 음표? 큰 곰돌이 해볼까요? 큰 곰돌이? 큰 곰돌이? 이렇게 하고, 자, 알파벳은 캐리의 이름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 자, C. 짜잔! 이렇게 캐리의 이름도 해볼 거예요. 자, 골랐으면 작업대를 가져와서, 자, 롤러랑 그리고 스티커 떼어내는 도구, 그리고 반짝이 색지가 필요하겠죠? 자, 오. 먼저 토끼부터 해볼까요, 여러분? 자, 토끼에 먼저 눈, 눈을 떼어내고, 눈은 무슨 색이죠, 여러분? 토끼 눈 빨간색? 무서울까요? 파랑색? 회색? 회색. 자, 눈 쪽에 대고 롤러로 문질러주세요. 짠! 짜잔! 토끼가 완성! 우와, 옆에 좀 번졌어요. 그래도 괜찮네요. 다음 거 잘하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곰돌이 해볼까요, 여러분? 짠! 곰돌이도 완성! 여러분 어때요? 곰돌이 같아요? 자, 이번에는 무지개를 해볼까요, 여러분? 짜잔! 무지개도 완성! 이 구름은 파란색으로 할 걸 그랬나? 응. 자, 이번에는 캐리 해볼까요, 여러분? 캐리? 짜잔! 이렇게 해서 캐리도 완성! 자, 이제 나비! 곰돌이? 곰돌이를 하나 더 해볼까요? 마지막으로. 자, 여러분들! 여기 안에는 이렇게 예쁜 모양의 스텐실이 들어있었죠. 자, 얘를 어떻게 이용하냐면, 자, 곰돌이 몸에 해볼게요, 여러분. 곰돌이 몸에 스티커를 제거해주고, 자, 이렇게 제거해줬죠, 여러분. 자, 제거한 다음에 이 예쁜 스텐실의 모양을 고르고, 캐리는 별로 할게요. 자, 별 모양을 여기 위에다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원하는 색상을 위에다가 올리고 롤러로 문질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떼내어 주면 짜잔! 이렇게 별 모양이 들어갔죠? 신기하죠, 여러분? 예쁜데요? 자, 그러면 자, 바탕은 은색깔로 짠! 이렇게 하면은 바탕색이랑 무늬가 색깔이 다르게 들어가요. 자, 얼굴도 한 번 더 해볼까요? 곰돌이 얼굴에 이번에는 자, 하트 모양의 스텐실을 올려준 다음에 마찬가지로 원하는 색지를 이렇게 올린 다음에 롤러로 문질러세요. 떼내면 우와! 하트 엄청 잘 됐어요, 여러분. 그죠? 자, 그리고 얼굴은 금색으로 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엄청 귀엽죠? 자, 귀는 은색으로 해야지. 자, 이렇게 해서 예쁜 스티커들이 완성! 자, 그러면 만들어진 예쁜 스티커들을 캐리의 개인 짜잔! 필통에다가 한번 붙여볼까요? 자, 이렇게 만든 스티커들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지갑이나 필통 혹은 다이어리에다가 이렇게 스티커를 제거하고 붙이면 예쁘게 꾸밀 수가 있어요. 자, 캐리는 먼저 이 곰돌이를 여기다가 붙여줄래요. 짠! 이 필통은 누구 거? 캐리 거! 짜잔! 이렇게 붙여야지. 얼.
오, 여러분 어때요? 필통이 훨씬 예쁘게 변한 것 같죠? 완전 마음에 드는데요? 자, 얘는 이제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 이번에는 여기 안에 들어있던 카드에다가 붙여서 친구한테 선물로 줄 거예요. 자, 먼저 카드를 이렇게, 자, 이렇게 접어서 스티커를 토끼로 할까요? 뭘로 하지? 둘 다 잘 어울리는데? 토끼. 치고. 어? 친구한테 맨날 쓰니까 오늘은 엄마 아빠한테 써볼까요? 우, 엄마 아빠 보고 싶다! 캐리가 엄마 아빠 많이 사랑해요. 자, 여기 from 쓰는 곳 있었네요. 여기다 써야지. 캐리. 짜잔! 이렇게 여기다도 꾸미기로 붙일 수 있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다 이 스티커를 만들어서 꾸몄으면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정답! 정리를 해야겠죠. 자, 처음에 소개했던 가방에 쓰고 남은 스티커들도 꽂아주고, 자, 이렇게 놓고 롤러, 스티커 제거용 스틱, 여기다가는 작업대. 자, 반짝이 스티커들은 얘를 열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놓고 남은 스티커들은 여기다 보관해 줄래요. 그래서 닫아주면 끝! 오늘은 아이엠스타 반짝이 스티커 가방 세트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캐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